이선정 간통 사건 정리. 이선정은 맘모걸로 가수 김부용의 풍요 속의 빈곤으로 데뷔를 하게 되는데 이때 큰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위에서 언급을 한 것처럼 여러 예능을 통하여 얼굴을 알리게 되었죠. 하지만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간통 혐의로 피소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선정 간통 사건이 좀 복잡하게 진행됩니다. 이걸 간략하게 정리하면 먼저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이선정은 간통죄 혐의로 피소가 됩니다. 당시 유부남 김모 씨의 부인 곽모 씨로부터 고소가 된 것이죠. 하지만 이선정은 이에 대하여 부인합니다. 이선정 간통 최종 결과. 그런데 고소인 곽 씨는 검찰의 결정에 불복해서 부산고검에 항소를 하게 됩니다. 이후 검찰은 육 개월간의 재수사를 벌였고 이선정은 서울과 부산을 오가면서 극비리의 수사를 받게 됩니다. 이 재수사 결과 검찰은 이선정에게 간통 혐의가 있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이선정과 상대 김씨를 불구속 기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선정은 재판 결과 집행유예 팔월에 징역 일 년을 선고받게 되었죠. 재판부 본인들이 간통 사실을 극구 부인하지만 관련 증인 네 명의 진술을 종합해보면 피고인들은 부산 해운대의 호텔 등에서 간통을 한 사실이 인정된다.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간통 입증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이 당시 재판부에 제출된 증거는 상당히 직접적인 증거가 아닌가 합니다. 하지만 이선정은 바로 항소를 하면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상당수가 이선정이 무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선정은 항소를 취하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이선정의 입장입니다. 이선정 연예 활동을 빨리 재개하고 싶어서 결국 이선정 간통죄 관련해서는 일 심에서 나온 재판 결과가 그대로 확정이 된 것이죠. 만약 이선정이 결백했고 재판부에 제출된 증거를 반박할 수 있었다면 끝까지 무죄를 주장했어야 하지 않았나 하네요. 이선정의 갑작스런 심경 고백으로 과거 남편 엘제이와 연인이었던 황지만까지 강제 소환됐다. 이선정은 지난 사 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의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선정은 연애와 결별, 결혼과 이혼에 대해 거침없이 말하며 잊혀진 인연들을 전했다. 이선정은 이천십육 년 팔월 배드민턴 선수 황지만과 열애를 인정했다. 누나 동생 사이로 가깝게 지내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는 것. 하지만 이날 이선정은 잘 만나고 있냐는 질문에 오 년 정도 연애하다가 헤어졌다며 지금은 친구처럼 지내고 있다고 말했다. 또 방송인 엘제이와의 이혼에 대해서도 거론했다. 이선정과 엘제이는 이천십이 년 연애 사십오 일 만에 결혼했고 십사 개월 만에 이혼 소식을 알렸다. 이선정은 짧은 시간 내에 선택을 하다 보니까 성격이나 성향들이 안 맞았다며 자연스럽게 헤어졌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후회는 없다고 덧붙였다. 이선정은 수많은 구설수들에 오르내리며 지치고 힘들어서 공황장애까지 겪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하지만 이선정의 깜짝 고백에 황지만, 엘제이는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관심을 받게 된 상황이다. 엘제이는 이선정의 발언으로 화제를 모으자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그냥 웃자라는 글을 게재해 눈길을 끌었다. 한편 이선정은 천구백구십오 년 가수 김부용의 풍요 속의 빈곤 무대에 만보걸로 무대에 오르며 본격적으로 연예계 활동을 시작했다. 엠비씨 남자셋 여자셋 등에서 연기자로 활약했을 뿐 아니라 여러 예능에서 활약해왔다. 이선정은 과거 방송인 엘제이와 만난 지 한 달여 만에 결혼해 화제를 모았지만 이혼했다. 이후 배드민턴 선수 황지만과 공개 열애를 했으나 결별했다고 밝혔다. 이선정은 공개 연애 잘 만나고 있느냐는 질문에 아니다. 헤어졌다. 오 년 정도 연애하다가 친구처럼 편안하게 지낸다라고 답했다. 이선정은 그간 방송 활동을 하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자꾸 구설수에 휘말리다 보니 내가 그러지도 않았는데 손가락질 받는 게 너무 싫더라. 지치고 숨고 싶었다라며 공황장애가 왔는데 치료도 안 받고 스스로 다독여놨다라고 털어놨다. 이어 이선정은 이혼과 열애 후 결별에 대해 후회는 안 한다고 했다. 그는 너무 섣불리 선택해서 성격, 성향이 안 맞았다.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후회는 안 한다고 했다. 이선정은 최근 엘제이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는 일이 생기면서 자신도 거론된 일이 있었던 것에 대해선 저랑은 상관없는 건데 관련된 옛사람이지 않느냐, 불편하더라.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사람인데라고 말했다. 이선정은 미래 남성형에 대해 평소 연애 스타일이 리드하는 성격이다. 그런데 결과가 좋지 않았으니까 앞으로는 날 리드해주는 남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말했다. 이날 방송에는 이선정 외에도 정가은, 서인영, 서문탁이 나왔다. 정가은은 이혼을 언급하며 각자 사정이 있는 건데 그것까지 말을 할 수는 없다. 그냥 인연이 아니었던 것 같다고 했다. 이어 내 결정으로 인해 딸이 조금 다른 환경에서 커야 한다는 게 제일 마음에 걸린다고 설명했다. 서인영은 과거 구설수에 올랐던 일화를 떠올렸다. 그는 그전 상황이 있는데 다 설명을 못한다. 심적으로 힘들었다. 그 이후로 사람을 안 만났다라며 솔직히 얘기하면 병원을 갔었다. 결론적으로 내가 한 행동은 잘못을 한 것이라고 말했다. 이 밖에도 약을 먹어야 할 정도로 힘들었으나 고소영, 이선정, 티아라 지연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했다. 서문탁은 버클리 음대 장학생으로 입학한 사실과 독도에서 최초로 노래를 부른 가수인 것을 밝히며 놀라움을 안기기도 했다. 이선정 전 남편 엘제이는 누구인가? 이선정의 전 남편은 엘제이입니다. 엘제이는 다이나믹 듀오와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매니저 출신입니다. 매니저로 활동할 당시 한 예능 프로그램에 우연히 출연해 재치있는 입담으로 주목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매니저에서 방송인으로 전향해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이선정 엘제이 결혼 그리고 이혼. 이선정과 엘제이는 지난 이천십이 년 유월 교제 사십오 일 만에 결혼식을 올려 연예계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결혼 이후 이선정은 한 방송에서 서로를 처음 만나 결혼할 때까지 사십오 일 걸렸다. 진짜 불꽃이 팍 튀었다. 이 사람이다 싶어서 결혼 결정을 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선정은 또 혼인신고 처음 했을 때 주변에서 우려를 많이 했다. 애들 장난도 아니고 뭐 하는 거냐. 너네는 절대 오래 못 간다 등의 말을 정말 많이 들었다면서 그래서 제가 욕심이 생겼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주위의 우려대로 둘은 결혼 삼 개월여 만인 같은 해 구월 이혼하고 맙니다. 이선정 엘제이 이혼 이유. 두 사람의 이혼 이유는 성격 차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선정은 한 방송에서 엘제이에 대해 친구로 지낼 때는 괜찮았는데 내 남자가 된 후로 마음에 안 들고 부담스럽다고 밝힌 적 있습니다. 이혼 후 둘의 이혼을 두고 엘제이를 지탄하는 여론이 일었던 적이 있습니다. 엘제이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선정에게 보낸 메시지들을 공개하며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이선정 황지만 열애. 이선정은 이천십육 년 팔월 베이징 올림픽 배드민턴 동메달리스트 황지만 선수와의 열애로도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이날 출연한 비디오스타 방송에서 황지만 선수와 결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선정은 오 년 정도 연애를 하다가 지금은 친구처럼 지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엘제이 류화영. 엘제이는 지난 팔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배우 류화영과 찍은 다수의 사진들을 갑작스럽게 올려 논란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엘제이는 류화영과 이 년간 연인 관계였음을 주장했지만 류화영 측이 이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류화영 측은 엘제이가 류화영의 자택에 불법으로 침입하는 등 폭력성을 보여 지인으로 남기로 한 사이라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이후에도 치열한 진실 공방이 계속됐지만 엘제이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류화영의 자신 전부를 삭제하면서 사건이